안녕하세요. 달빛이랑입니다. 네아르를 어디에 써야 할지 고민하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울라 던전 하드 모드와 테흐 두인 미션 각각 네아르를 어디에 사용하면 좋을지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이랑 이랑 달빛이랑.
비교하기에 앞서 네아르를 사용할 때 추가 보상이 주어지기 때문에 단순히 클리어만 하는 게 아니라 무료템을 노리면서 수익을 챙길 수도 있는 구조가 됐잖아요. 그래서 어디를 도는 게 이득이 클까를 자연스럽게 따지게 되는데요. 울라 던전 하드 모드랑 테흐 두인 중에 하나를 고르라면 저는 테흐 두인을 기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추가로 수표나 모험가의 인장 같은 안정적인 수입원도 있거든요. 그럼에도 울라 던전 하드 모드에서만 나오는 아이템들이 있어 나는 울라 던전을 돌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 어떤 울라 던전을 도는 게 좋을지도 정리해봤습니다. 대표적으로 울라 던전 하드 모드에서 노릴 수 있는 보상은 refined 옷본 종류와 파멸의 로브 제작 재료인 붕괴된 마력의 정수입니다. 일명 붕마정으로 불리죠. 알비, 키아, 룬다 세 곳 모두 드랍되는데 세부적으로 보면 던전 구성과 인챈트 보상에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8월 28일 패치로 몽환의 라비 던전 상위 난이도가 추가되었죠. 몽환의 라비 던전 통행증을 만들 수 있는 불완전한 라비 던전 통행증도 공통 드랍입니다. 알상하는 A급 피니잼을 겸사겸사 얻는 느낌으로 돌 수 있으며 미티어로이드가 드랍됩니다. 키상하는 맵이 굉장히 랜덤인데 구슬방과 열쇠만 줍고 가는 상자방만 떴을 때는 진짜 빠르게 클리어가 되는데 이게 랜덤이다 보니 조금 편차가 있더라고요. 이곳에서는 영감, 충돌의 등의 인챈트와 교역 관련 인챈트인 무역상이 나오는 곳입니다. 룬상하는 소량의 스켈레톤류 마적 스크롤을 주울 수 있고 소나타, 코러스 등 음악 버프 관련 인챈트가 드랍됩니다. 1인으로 돌면 보스가 한 명이라 보스방이 엄청 금방 끝나요. 던전 길이는 평균적으로 보면 세 곳 모두 비슷한데요. 레벨업까지 겸사겸사 하고 싶다면 셋 중에 그나마 높은 난이도인 룬다 상급 하드 모드가 경험치를 조금 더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부가적인 드랍 아이템을 보고 고민해보시면 될 것 같네요. 다음으로 테흐 두인 미션입니다. 우선 공통보상으로는 수표, 모험가의 인장, 인챈트, 원혼재료, 하위 브리 결정, 페러시우스 화살 등이 있습니다. 세부적으로는 상위 브리 색상 차이와 부가적인 재료 차이가 있는데요. 페스피아다에서는 초록색 상위 브리와 함께 굳센 가죽 조각, 견고한 가죽 조각, 마름질된 가죽의 일부, 게아타의 마력 회로가 드랍되고 정해진 위치의 구슬 2개와 보스만 잡으면 돼서 정말 빠르게 클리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되살아난 허상에서는 빨간색 상위브리와 함께 지축을 가르는 발굽파편, 지축을 뒤흔드는 발굽파편, 전장의 기운이 깃든 덮개, 허상의 잔재가 드랍됩니다. 대신 맵의 몬스터 등장방이 랜덤이라는 귀찮음이 있습니다. 서포트 puppet에도 안 보이더라고요. 7번의 악몽에서는 펫을 소환하지 못하는 단점이 있지만 적당한 속도로 클리어가 가능하고 파란색 상위브리와 함께 미지의 파편, 오묘한 파편, 빛바랜 파편, 사안이 깃든 바위가 드랍됩니다.
깨어난 심해의 군주에서는 퍼져나오는 몹, 보스방에서 크라켄의 다리가 너무 늦게 등장하여 클리어 타임이 느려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위 브리는 랜덤으로 등장하며 크라켄의 심장, 크라켄의 흡판 등 가격대가 나쁘지 않은 크라켄 재료가 드랍됩니다. 이렇게 비교해보면 생각보다 차이가 나죠. 어차피 인챈트는 공통 드랍이니까 큰 상관이 없는데 나오는 아이템이 다르다 보니 부수입이 다릅니다. 그래서 어떤 던전을 도는 것이 좋냐? 단순하게 빠르게 돌고 싶다면 페스피아다를 추천! 안정적인 벌이는 그나마 브리 결정 중에서 빨간색 고결한 수행의 브리 결정이 나오는 되살아난 허상이 약간 더 벌리는 수준이겠지만 모든 돈벌이가 사람이 몰리면 가격이 떨어지잖아요. 지금 확실히 초반보다 브리 가격도 많이 떨어져서 이게 무조건 이득이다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기타 재료 보상을 보고 골라가거나 그냥 편한 미션 골라 빠르게 도는 것이 더 좋아 보입니다. 번외로 네아르가 없을 때는 울라 던전 하드 모드와 테흐 두인 미션에서 나오는 장비가 달라 파밍하려는 장비에 맞춰 던전을 도셔야 합니다. Refined 방어구를 원하시면 울라 던전 하드 모드를, 페로시우스 무기 파밍을 하려면 테흐 두인을 가야 합니다. 이번 NEW RISE 업데이트로 네아르를 사용하는 횟수 제한이 생겼다 보니 사람이 어느 쪽에 몰리느냐에 따라 시세가 유동적으로 변하는 것도 주의해야 해요. 결국 무료템은 확률이 낮다 보니 잘 안 나오는 경우가 많고 그렇다 보니 안정적인 수입 위주로 천천히 벌어가는 방식이 가장 현실적인 선택 같아요. 여러분은 어느 던전을 더 선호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선택과 이유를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